폐대간소 그러는데 폐가 이렇게 들여다 보입니까? 안 보이잖아요. 간이 작은 게 들여다 보이면 안 보이거든요. 근데 그것이 겉으로 드러날 때, 몸에 드러날 때 목이 큰 것이 체형이든 기세든 이렇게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겁니다. 그걸 가지고서 뭘 한다? 체질 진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이해하셨죠? 그러면 사람은 목대금소, 태양인이 있어요. 하지만 이 사람은 인간입니다. 그죠? 인간은 천지의 온전한 기운을 가졌다. 그 속에는 목화 토금수의 모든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상대적인 불균형이 명확하게 아주 전문가가 보기도 명확하게 드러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체질 진단이 어렵습니다. 이게 혈액 샘플을 딱 뽑아서 딱 떨어뜨리면 아, 이 사람은 태양, 이 사람은 태음, 이 사람은 소음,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아직